저는 보통 사마귀가 났다 하면 방치를 하거나 아니면 레이저 시술을 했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듣거든요.
네.
이게 한방적으로도 치료가 가능한가요?
네, 사마귀는 한방적으로도 치료가 가능한데요. 보통 단순한 피부 질환으로서 이제 사마귀를 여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 사마귀를 그냥 단순히 뭐가 났나 보다 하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근데 이제 일상생활에서 특별한 불편함을 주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방치하시는 거거든요. 바이러스에 의해서 발생하고 있는 바이러스성 질환이기 때문에 한방 치료를 통해서 치료를 진행하시게 되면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으세요.
네.
만약에 사마귀를 제대로 치료하지 않고 방치해두게 되면 증상의 부위가 점점 커지게 되고요. 그리고 다른 부위까지 전염될 수 있거든요. 특히나 초기에 사마귀를 한방치료를 진행하게 되시면 이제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사마귀를 제거할 수 있는데요. 한방에서 사마귀는 한약치료와 전통 한방치료로 이제 재발 방지에 도움을 주는 방식으로 접근하고 있어요. 면역체계를 바로 잡아주는 과정을 통해서 사마귀의 재발 우려를 낮춰줄 수 있는데요.
네.
정확한 사마귀의 원인을 진단하고 그에 맞는 치료가 진행되어야 합니다. 이제 환자마다 각각의 생리적 특성과 병리적 상태가 제각기 다르기 때문에 1:1 맞춤 치료를 통해서 환자마다 다 치료가 다르게 들어가고요.
네.
치료로는 크게 한약치료, 그리고 한방 외용제 치료, 그리고 약침요법, 침치료, 뜸치료 등이 병행될 수 있어요. 우선 한약치료의 요법이 있는데요. 개개인의 체질이나 증상에 따라서 이제 맥도 짚고 혀 상태도 보고 복부 상태도 확인하고 이제 임상 양상에 따른 설문지를 작성하게 되고요. 이제 부수적으로 진단 기기 같은 거 이제 검사를 시행한 이후에 증상의 기간이나 증상의 심한 정도에 따라서 맞춤 치료약을 1개월에서 3개월, 이제 길게는 6개월 정도 복용해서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요. 또한 봉약침이나 어혈약침, 해독약침, 또 재생에 도움이 되는 각종 맞춤형 처방 약침요법 또한 사용하게 되는데요. 천연 한약재를 추출한 약물을 주요 경혈이나 환부에 직접 주입해서 인체의 살균 작용 및 항염 작용, 그리고 재생 기능 및 면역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네.
이 밖에도 사마귀의 종류나 이제 정도에 따른 침치료도 시행할 수 있고요. 온열작용으로 면역력을 끌어올릴 수 있게끔 이제 쑥뜸요법도 병행할 수 있거든요.
또한 물사마귀랑 이제 평평사마귀 같은 경우에는 특히 환부의 면적이나 피부 병변이 이제 어느 정도 퍼졌느냐에 따라서 그 정도에 따라 천연 한방 외용제를 처방해서 집에서도 관리가 가능할 수 있게끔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사마귀가 단순한 피부 표면만 치료하면 피부 병변에 바이러스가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증상은 또다시 재발할 수 있어요. 그래서 면역력을 강화시켜 주어서 또다시 바이러스가 침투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몸을 튼튼하게 이제 강화시켜 주는 것과 개인별 맞춤 외용 치료 및 홈케어 맞춤 관리를 병행해서 사마귀의 한방 치료를 통해 사마귀로부터 벗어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네, 이게 한방 외용제라는 건 좀 단어가 생소한데 말하자면 화장품 같은 개념인가요?
네, 맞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천연 한방 약재를 사용해서 처방해서 외용제 연고를 만들어요. 그래서 이제 자기 전에 한번 세안하고 나서 바르실 수 있게끔 외용제를 처방하고 있습니다.
네, 홈케어까지 가능하다니까 훨씬 더 치료가 좀 손쉽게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약간 방치를 하면 좀 전염이 될 수도 있다, 다른 부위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
혹시 그냥 영구적으로 방치를 해두면 이게 완전히 사마귀가 내 얼굴에 착화되거나 뭐 이렇게 되기도 하나요?
네, 한 5년에서 6년, 7년 정도 경과하신 분들을 보면 피부가 이제 얼굴에만 생긴 게 아니라 목 전체, 그리고 가슴 전체, 등허리 전체, 이제 옆구리까지 전반적으로 사타구니까지요.
네. 아, 온몸에요?
네네. 그래서 온몸에 다 퍼질 수 있고요. 치료가 그래도 불가능한 것은 아니세요. 네네.
네. 그럼 뭐 말씀하신 대로 5년에서 7년 사이로 방치를 해둬도 완치까지도 가능한가요?
네. 이제 완벽한 완치의 개념으로 보려면 치료 기간을 좀 더 두셔야 되고요. 오랜 기간 그 증상을 갖고 있었던 만큼 오랜 기간의 치료 시간은 조금 필요하세요. 그래서 완치가 되었다 하더라도 또 그 이후에 몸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또 재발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좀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건강 관리는 해줘야겠지만 좀 장시간 방치해 두신 분들도 치료는 가능하다.
네네. 네, 가능하세요.
알겠습니다. 그럼